안녕하세요. 극지톡톡 오늘의 이야기. 2019 극지해설사 컨퍼런스에 참여한 각 지역 대표들을 만나볼까요? 세종 충북 권역입니다.
우리 이제 충북 세종권역에서는 약 10명이 실제로 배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적에 대해서 잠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실적은 학교 방문 실적은 충북 세종지역의 74회, 강원 지역의 50회인데요. 충북 진천 지역 6회를 제외하고 모두 세종 지역에서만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즉 다른 말씀드리면은 특정 지역의 쏠림 현상이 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생들이 관심은 있으나 이제 이건 학생들이 관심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교사가 신청을 해야 되니까 홍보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어 있는지 잠시 사진을 통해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모둠 학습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TV를 통해 가지고 이제 강사님이 이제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TV도 있고 그리고 지구본도 있고 이런 식으로 모둠 활동으로 진행하기도 하고 다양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극지 해양 교육을 통해 다양한 진로를 모색할 수 있도록 facilitating을 이제 하는 역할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극지 요리사. 너 요리 좋아하니? 극지 요리사. 정말 추운 지역에서 어떻게 따뜻하게 먹을 수 있을까라든지 극지 토목 건축, 극지 통신 전문가 등 이런 식으로 학생들에게 다양한 이제 진로를 보여줌으로써 지식 위주, 하나하나의 낱개의 지식에서 벗어나서 융합을 통한 창의 융합. 그래서 이제 그런 교육으로 나아가니까 융합을 통한 진로 교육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방향을 잡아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좀 더 지금까지 잘해왔지만 좀 더 잘해보자 라는 뜻으로 우리가 발전 방향을 좀 projecting 해보자 라고 해서 정말 이 한 장의 사진이 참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죠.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고, 자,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은 이제 저희 권역에서 이제 강사가 어떻게 배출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이제 실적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이제 해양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진로 교육으로 나아갔는지, 그리고 5가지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림으로써 저희 권역의 발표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